6번은 좀 어려운 문제인데요. 예를 들어서요. 2제곱 곱하기 3인데 뭐가 곱해져야지만이 어떤 수의 제곱이 되겠느냐. 그럼 이제 3이 곱해지면 돼요. 얘가 3이 곱해지면은 이거부터 이해해야 되는데, 얘가 3이 돼주면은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돼서 2 곱하기 3의 전체 제곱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짝수가 돼야 돼요. 이게 지수가 일단은 지수가 짝수가 돼야지 어떤 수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어떤 수의 제곱이 되려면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지수가 짝수가 돼야지 어떤 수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다시 예를 들어보면 2의 제곱 곱하기 3인데 요거는 여기 1이 있는 거예요. 요거 이제 홀수죠. 그러니까는 누굴 곱해야 된다? 3이 한 번 더 곱해져서 2의 제곱, 3의 제곱, 지수가 이렇게 다 짝수가 됐죠. 이렇게 돼줘야지만이 어떤 수의 제곱이 되겠다. 요거부터 이해를 하고 문제를 들어가 볼게요. 45에다가 예를 들어 45에다가 자연수 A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 되려고 한다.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와 가장 작은 거와 그때의 B 값을 구해라. 지금 이렇게 되는 건데 일단은 45를 소인수분해 볼게요. 3으로 해주면 3, 1은 3, 3, 5, 15, 여기서 3, 5, 15 이렇게 되네요. 45는 3의 제곱 곱하기 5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지수가 얘기한 2, 9 얘는 1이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A가 뭐가 돼야 된다고 그랬어요? 5가 이렇게 돼야 되고, A가 이렇게 5가 짝수로 만들어주면은 3의 제곱, 5의 제곱이 되고, 얘는 이제 3 곱하기 5의 이렇게 제곱으로 만들어줄 수 있어서 이게 바로 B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B가 되는 거예요. B의 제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B가 요게 되는 거예요. 15. A는 뭐가 돼야 된다? A는 5가 돼야 되고, B는 뭐가 돼야 된다? B는 15가 돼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다시 해볼게요. 만약에 2의 제곱 곱하기 5가 있다. 그럼 누구를 곱해줘야 됩니까? 누구를 곱해줘야 된다고요? 어떤 수의 제곱이 되려면 5를 곱해줘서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 돼서 어떤 수의 제곱이에요? 2 곱하기 5의 전체 제곱이니까 이렇게 10의, 이게 바로 b가 되는 거예요. 어떤 10의 제곱이 되는 거고, 뭐를 곱해줘야 된다? 5가 곱해줘야 됩니다. 여기가 a가 되고 이게 바로 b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까 문제랑 동일해지려면 이렇게만 되면 누구를 곱해줘야 된다? 5를 곱해주고, 그럼 2의 제곱 5의 제곱이니까 2, 2를 떼고 2 곱하기 5가 돼서 10의 제곱이다. B가 바로 10이 되는 겁니다. 자, 요거를 잘 이해해 보세요. 요거를 얘를 잘 이해해 보면 다시 45를 소인수 분해하면 요게 나오죠? 요게 나오는데 9, 5, 45인데 누구를 곱해야 된다고요? 지수가 짝수가 되니까 5가 돼서 3의 제곱, 5의 제곱에서 요거를 떼면은 바깥으로 뺄게요. 그럼 이제 3 곱하기 5의 제곱. 그래서 b가 바로 뭐가 돼요? 요거죠. 15죠. B가 15의 제곱. 제곱 제곱은 똑같으니까 b는 15가 되겠다. A는 5, b는 15가 되겠습니다.